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7장. 너희가 적어보낸 문제들에 관하여 말하노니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하지 않는 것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남편을 두라.
남편은 아내에 대하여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그렇게 하여야 한다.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남편이 하며 남편 역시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아내가 하니.
너희는 서로 거부하지 말라. 다만 합의에 따라 금식과 기도에 전념하기 위하여 얼마 동안 따로 지내다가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그러나 나는 이것을 명령이 아니라 권면으로 말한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나 사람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다.
결혼하지 않는 자들과 과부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나처럼 결혼하지 않은 채로 있는 것이 좋다.
그러나 절제할 수 없으면 결혼해야 한다. 정욕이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낫다.
또 내가 이미 결혼한 자들에게 명령하노니 명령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시니 아내는 남편과 갈라서지 말라.
그러나 만약 갈라섰으면 그냥 그대로 지내든지 아니면 다시 그 남편과 화해하라. 그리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야 한다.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아니라 내가 말하노니 만일 어떤 형제가 믿지 않는 아내를 두고 있는데 그녀가 그와 함께 사는 것을 좋게 여기면 그 사람은 그 아내를 버리지 말아야 한다.
또 어떤 여인이 믿지 않는 남편을 두고 있는데 그가 그녀와 함께 사는 것을 좋게 여기면 그 여인은 그 남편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
믿지 않는 남편이 그 아내로 인하여 성화되고 믿지 않는 아내가 그 남편으로 인하여 성화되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 자녀들이 깨끗하지 않았을 것이나 지금은 그들이 거룩하다.
그러나 믿지 않는 남편이 갈라서기 원하면 갈라서게 하라. 이러한 경우에는 형제나 자매가 얽매일 것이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평화 가운데로 부르셨기 때문이다.
아내여, 네가 네 남편을 구원할지 어떻게 알겠느냐? 남편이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지 어떻게 알겠느냐?
아무튼 각 사람은 주께서 자기에게 정해주신 대로 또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대로 살아가라. 이것이 내가 모든 교회에게 주는 규범이다.
할례를 받은 후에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그 사람은 자기가 받은 할례의 흔적을 없애려 하지 말라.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그 사람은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를 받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를 받지 않는 것 또한 아무것도 아니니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만이 중요하다.
각 사람은 자기가 부르심을 받았던 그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그것에 대하여 근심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를 얻을 수 있다면 그 기회를 활용하라.
종으로 있을 때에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마찬가지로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사들여진 바 되었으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가 어떤 상태에서 부르심을 받았든지 하나님과 함께 거기에 머물라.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의 명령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나 주의 긍휼을 힘입어 신실하다고 인정받은 자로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림박한 환난으로 인하여 나는 너희가 지금 그 상태로 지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네가 아내에게 매어 있느냐 풀려나려고 애쓰지 말라. 아내에게서 풀려났느냐 아내를 찾지 말라.
그러나 장가간다 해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간다 해도 죄짓는 것이 아니나 결혼하는 자는 육신의 고난을 겪게 되리라. 나는 너희를 아낀다.
형제들아, 내가 말하는 바는 정해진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아내를 둔 자는 아내를 두지 않은 자같이 처신하고,
우는 자는 울지 않은 자같이, 기뻐하는 자는 기뻐하지 않은 자같이, 물건을 사는 자는 소유한 것이 없는 자같이.
그리고 세상 물건을 쓰는 자는 그것을 다 쓰지 못할 자같이 처신하라. 이 세상의 현재 모양은 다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가 온갖 염려에서 벗어나기 원한다. 장가가지 않은 남자는 어떻게 주를 기쁘게 해드릴까 하며 주의 일을 염려하나.
장가간 남자는 어떻게 아내를 기쁘게 해줄까 하고 세상 일을 염려하여.
마음이 나누어진다. 시집가지 않는 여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며 몸과 마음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나 시집간 여인은 어떻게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며 세상 일을 염려한다.
내가 이렇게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일 뿐 너희에게 어떤 규제를 두려는 것이 아니고 오직 너희로 단정하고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다.
그러나 만일 누가 자기의 사랑하는 처녀에게 합당하게 행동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든지 또는 열정이 넘쳐 결혼하는 것이 절실해지면 그가 원하는 대로 행하게 하라. 그것은 죄짓는 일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의 뜻을 굳게 정하였고 또 굳이 결혼할 필요도 없으며 자기 정욕을 절제할 수 있어서 자기의 동정을 지키기로 결단하였다면 그는 잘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기의 사랑하는 처녀와 결혼하는 자는 잘하는 것이요 결혼하지 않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다.
아내는 자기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 매어 있다가 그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져서 그녀가 원하는 다른 사람에게 시집갈 수 있으나 오직 주 안에서만 그렇게 하라.
그러나 나의 판단으로는 그녀가 그대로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복되다. 나도 하나님의 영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한다.
아멘.